아닙니다. 책임을 못하면 탕감이 따른다. 태평양 문명권은 섭리의 마지막 한때 인류의 독생녀 참 어머니를 중심으로 형성되었습니다. 특히 역사 속에 은폐되었던 하나님의 여성격인 하늘 어머니의 위상을 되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닌 하나님 어머니까지 포함한 온전한 하늘 부모님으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인류의 종족 부모이신 하늘 부모님을 참부모로 모시고 인류 한 가족의 이상을 실체화하는 문명이어야 합니다. 책임을 못하면 탕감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시점에서는 참 어머니와 완전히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완전히 하나 되어서 한 뜻으로 나가야 됩니다. 곁을 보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는 것입니다. 영계는 사랑의 공기로 숨을 쉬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사랑을 많이 심고 가느냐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우리 모두는 참 부모님과 참 가정을 중심하고 화합과 통일의 심정 문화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우리는 한 부모들 중심한 한 가족 심정 공동체입니다. 세상은 아직까지 분열과 갈등이 난무하고 있지만 우리 통일가는 인종, 국경 및 어떠한 장벽도 거뜬히 뛰어넘어 한 형제자매가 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런 섭리의 대전환기에는 우리 모두가 참 부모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참 아버님은 지금 영계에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다만 무용으로 계실 뿐이지 한순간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지금 참 아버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겠습니까? 바로 중단 없는 전진을 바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온 누리에 참 부모님을 중심한 가운데 사랑과 평화가 넘치고 심정 문화가 정착되어 새로운 질서가 자리 잡힐 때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 아주.